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각종 이의신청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뭐 지급명령 이의신청, 이행권고 이의신청, 그리고 우리가 재산명시 이의신청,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관련해서, 아니면 여러가지 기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기간은 음, 법정기간이라서 그 하루라도 늦으면 안 받아주는 것들이 있어요. 봐, 봐주는 것도 있는데 제가 오늘 얘기하는 것들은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어, 만약에 지급명령 신청이라는 게 있어요. 만약에 채권자가 돈 일억을 안 받아서, 이거는 이행권고 결정은 소액인 삼천만 원까지만 가능한데 지급명령 금액에 제한이 없어요. 백억도 되고 천억도 돼요. 지급명령은 상대방의 주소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도달 안 하면 공시송달 제도가 없어요. 물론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법이 바뀌어갖고 몇 년 전에 <coughs> 하도 소액 같은 거 채무자들이 많으니까 봐줘요, 공시송달 제도로. 그런데 일반인들이 소송하면 <coughs> 지급명령이나 이행권고 공시송달이 없기 때문에 소제기 신청해갖고 안 봐, 상대방이 송달 안 되면 소송으로 전환, 전환을 시켜야 돼요. 소송으로 전환시키면 내가 아까 지급명령에는 인지 송달 조금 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소송으로 전환되면 어, 원래 다 추가해서 내야 돼요. 자, <coughs> 지급명령 신청이 딱 채권자들한테 날라오면 보통 채무자 억울하잖아요. 억울하면 당연히 이 신청해야 돼. 이 주 내에 해야 돼. 십사 일. 근데 초일 불산이 원칙이라 가지고 물론 예외적인 것도 있는데 <laughs> 오늘 내가 우편으로 등기 받았다 그러면 <coughs> 내일부터 계산해 가지고 딱 십사 일 계산해야 돼요. 딱 맞춰 갖고 내는 것보다 하루 정도 일찍 내는 게 좋아요. 자, 지급명령 이 신청서 해갖고 이유는 <coughs> 이 이유는, 이유는 추후에 제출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간단히 쓰면 돼요. 뭐 무슨 무슨 뭐 서면시효 완성 항변 아니면 여러 가지 항변으로 어, 어, 추후에 답변서로 자세히 내겠다. 그리고 약간 억울한 점, 아니면 그냥 이 신청서 내고 이유는 추후에 제출하겠다 해도 돼요. 그러면 이제 소송으로 전환돼 가지고 그 만, <clears throat> 만약에 전자신청으로 하면 차전, 아니면 그냥 전자가 하면 차, 이렇게 가지고 상대방한테 가는데 요새는 전산화 돼갖고 웬만하면 차전으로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면 내가 전자 거기 그 승인번호가 있어 그거 넣고 전자에 가입해갖고 전자소송을 해도 되고, 아니면 <clears throat> 법무사 사무실에 의뢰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 신청 내도 되고, 아니면 자기가 종이로 내도 되고요. 여러 가지 있어요. 자, 그러면 나중에 이제 답변서 내야 하잖아요. 이때는 이제 소액이면 가소, 그, 그, 그 금액이 크면 가단, 뭐 가합 이렇게 되는데 <coughs> 여기서 그 답변할 때 이제 소송에 준비서면 답변서에 제 유튜브 보면 그쪽에서 또 이제 그 도움 받으시면 돼요. 여기서는 이제 상대방이 지급명령 신청 <coughs> 이제 내가 이해해갖고 소송으로 갔잖아요. 그러면 <coughs> 그 지급명령 신청서에 신청 시기와 신청 이유에 대해서 조목조목 반박해야 돼요. 법리적인 반박도 해야 되고 사실관계 반박도 해야 돼요. 그리고 항변이라는 거는 그냥 소송에는요, 상대방이 유리한 거 막 법을 알고 있어도 항변을 하고, 법을 몰라가지고 내가 주장이 맞는 거라고 생각하고도 하고, 어, 길고 짧은 거는 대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소멸시효가 있는데 만약에 이자 채권 있잖아요. 이자 채권 소멸시효 같은 경우에는 그게 다 나눠지는데, 민법 총칙에 보면 이자 채권도 일 년 이내에 그 정기로 이렇게 지급되는 거는 삼 년의 소멸시효가 진행되는데, 이것도 복잡한 법리가 있어요. 실무에서는 만약에 내가 일억을 빌리고 어 약정한 이유, 이자가 있었는데 오 년 동안 안 줬어요. 그러면 자, 이때 삼 년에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느냐, 내가 만약에 나중에 원금 일억에 대해서 갚으면 나는 이거 원금이라고 주, 줬다, 이자 채권 소멸시효 완성됐다고 하면 주면 상대방은 변호사나 법무사 사가지고 아이 뭔 소리 하네, 이거 법정 어 변제 충당도 모르냐, 비용 이자 원금 비이원 이자 먼저 충당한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럴랑요. 그런 법리부터 해가지고 소멸시효도 어 중단과 이렇게 정지 뭐 여러 가지 어 법리들이 다 있어요. 뭐 내가 채무 승인했느냐, 아니면 일부 갚고 아니면 청구 압류 가, 가처분 가압류 이런 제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사안을 포섭해 갖고 나한테 유리한 대로 채권자면 채권자로 채무자는 채무자 유리하게. 예, 근데 얼토당토 아니, 아닌데 어, 나중에 뭐 합의 보기 위해서 시간을 번다든지 이런 것도 아니면서 확실히 내가 질 사건이다, 이, 이런 건 싸, 싸울 필요 없죠. 왜냐하면 상대방의 법무사든 변호사든 그 비용도 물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한번 싸워볼 만하다, 판례를 바꿔볼 만하다, 아니면 이건 애매하다 이러면 어, 전문가 상담 받아보고 한번 싸워볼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이행권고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내가 처음부터 지급명령한 게 아니고 삼천만 원 이하의 소액, 이것도 소액이 막 이천만 원부터 해가지고 그전에도 막 금액이 계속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자 지금은 십이 퍼센트 법정 그 소송에 의하면 소촉법에 발쓸 수 있는데, 옛날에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십오 퍼센트 계속 어, 변경돼요.
자, 내가 삼천만 원을 청구했어. 근데 판사님 보시고, 아, 이거 증거도 있고, 아, 이거 상대방이 이해 안 하겠다 싶으면 이행공고 결정을 해요. 소송으로 안 전환 안 시키고. 그러면 이행공고 받고 이 주 내에 이의신청 안 하면 이게 확정돼요. 이 확정되면 나중에 강제집행하면 내가 진짜 억울한 게 있었어요. 변제를 했다든지 여러 가지 사유로. 그러면 청구 이의소송을 통하고 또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번거롭고 시간 걸리고 돈 들고, 강제집행 정지 신청하면 공탁금을 또 걸어야 되기 때문에 현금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 빨리 보고 이의 신청해야 돼요. 보통 이런 경우도 있어요. 회사, 회사로 왔는데 그 직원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우편 받아보놓고 처박아 놓고, 그 나중에 그 직원이 다 물어내야 돼요. 물론 회사를 상대로 하면 회사, 회사를 다, 회사에 대해서 강제집행이고 뭐고 한 다음에 구상권 아니죠, 그 직원한테. 그리고 또 가족 중에 누가 시골에나 뭐 집에 나이 많으신 분이 딱 받아보고, 아니 애가 받고 가만히 냅두는 경우도 있어요. 그 기간 동안 경우 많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 그래가지고 요거하고 또 헷갈리는 게 공시송달 돼가지고 나는 추한항소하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제 유튜브 보시면 다 나와요. 추한항소 이제 항소할 때 이 주 내에 어, 항소장을 내야 되는데 공시송달로 계속 또 도달해갖고 나는 이게 소송 제기된지도 몰랐어요. 그럼 항소할 기회를 잃었잖아요. 그러면 공시송달 관련해서도 판례가 나뉘는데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이렇게 내가 못 받고 이러면 받아줘요. 그 받아줘갖고 또 싸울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사유로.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채권자가 이제 집행권원을 받으면 이제 그 재산명시 신청할 수 있어요. 재산명시에 이제 그 판결이 확정되면 판결정본하고 집행문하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받아가지고 <coughs> 아이고 사무실에서 이제 서울중앙지방법원까지 왔네요. 그 보시다시피 저렇게 어 그 나 뭐라 그러죠, 저거 가을에 단풍도 이쁘게 들고, 저는 십수년을 여기 서울중앙지방법원 거의 매일 왔다 갔다 하지만 어 여기 단풍이 이쁜 것 같아요. 서, 서울교대도 자주 가는데 서울교대 단풍도 이쁘지만 여기 중앙지방법원 단풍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어, 제 거 블로그나 유튜브 보면 단풍 같은 거 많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재산명시 신청을 해요. 하면 재산명시 이 신청 일주일 내에 해야 되걸랑요. 일주일 내에. 보통은 다 이의신청 안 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시간 일주일 금방 가걸랑요. 일주일 지나면 안 받아줘요, 그거. 그러면 재산명시 자체에 대한 뭐 진술서나 답변서 이것도 완전히 효력 없는 건 아닌데 이의신청보다는 약하죠. 이의신청하면 송달인지를 별도로 내가지고 재산명시 별도 사건 번호로 하는데, 온 사건 있잖아요. 카명, 카명은 잠시 중단돼요. 이게 그 재산명시 이의신청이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그래서 한두 달, 길게는 두세 달은 연장할 수 있고, 그, 거기 싸우면서 합의, 합의를 시도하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재산명시 만약에 선서 기간에 선산하고 거짓 목록 작성하거나 이러면 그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걸랑요. 그리고 내가 그거 목록 안 내고 도망다니고 이러면 그 경찰서 유치장에다가 이십 일 감치에 처해요. 그럼 회사 하루만 안 나도 잘리는데 이십 일 동안 안 나오면 잘리겠죠. 그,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그 명시 결정문 갖고 나중에 뭐 목록을 갖고 아니면 도달한 각하돼도 일반적으로 재판에 진 각하가 아니기 때문에 그, 그것을 근원으로 해가지고 재산 조사를 법리적으로 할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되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어, 바, 그, 이의신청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이의신청 법원이 멀면 아니면 법무사 사무실에 의뢰해갖고 전자로 신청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뭐 채무 불이행자 명부등재를 신청해서 신용불량자 하려고, 이거는 확정되고 육 개월 동안 안 갚으면 오는데, 이건 신문서 십 일 내에 내라고 하걸랑요. 십, 십 일 내에 내야 돼요. 그, 내, 낸, 낸다고 원래 갚든지 확실한 이유가 있으면 상대방에 보내주는데 안 보내줘도 되지만, 어, 잘 써갖고, 어, 부탁을 하면 그 보내주, 대, 보내주기도 해요. 그러면 상대방이 또, 어, 그 채무자의 사정을 알아. 그래, 어, 월 얼마씩 변제하고 네 사정이 이러니까 봐주겠어, 취하겠어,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네 한두 달 내는 거 보고 취하겠어, 아니면 아이 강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뭐 양육비 같은 그 당사자 너무 가족이나 옛 애인이나 옛 남편, 옛 아내 이러면 다 사정을 너무 잘 알아가지고 택, 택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 여러 가지 있지만 최선을 다해 가지고 뭐든지 해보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힘내십시오.